아,
녹화 시작할게요.
그런 거 너무 부러워요.
망해라.
저는 배틀넷만 켜놔도 막 끊기던 타스.
유치 역시 켈타스.
타스
브레이서가 살았다. 아, 이거 반대인가요? 이거? 아, 반대네.
안 되네요.
왜,
아, <laughs> 암랑님 트레이서
트레이서를 죽였죠. 예.
어,
하려고 겁나 연습했는데 한 판도 못하고 있어. <laughs>
저 덕분에 리밍은 살려.
리밍을 죽였어야지, 여기서는.
근데 암낭님 트레이서가 은근히 짜증나게 잘해가지고 근딜러들한테는 답이 없어요. 치고 빠지고 너무 잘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지금,
아이고.
베스트 픽이 나오네요. RISK형 줄과 곰뚱형 폴스타트.
근데 뜬금없이 켈타스 밴은 좀 생각 못했네. 그러고 보니. <laughs> 왜
근데 요새는 저게 대세 밴이에요.
타스 겁나 아파요.
아, 근데
영역에서.
켈타스가
켈타스 밴이 훨씬 낫지.
그쵸? 예.
그래요? 난 켈타스가 밴 당할 정도인가 싶.
켈타스 딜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맞아보면 압니다.
이거, 그거 평타 한 대
어우, 디아.
오.
맞을 때마다 막 죽을 것 같아.
메바님의 평타.
리밍 같은 경우에는 한번 물리면 힘이 많이 빠지는데 켈타는 한번 물려도 누가 한번 그러니까 자기가 중력 붕괴를 한번 띄우고 나면은 힘을 받는 게 있어가지고 그게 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불도 한번 붙이고 가죠.
쪼꼬 갱이 좋은 맵이기 때문에 디아블로를 뽑은 것 같은데 어떻게 작용될지 모르겠네요.
붙이고 평타 한 대 치면 막.
디아도 약간 양날의 칼이거든요.
네.
이맵 폴스 좋은데. 아주 좋은데, 이맵.
아주 좋죠.
근데 이거 곰뚱님이랑 조합되면 확실히 메바
아지보.
아, 사랑 뭐라.
지하면.
아, 극혐이야. 진짜. 좀 안 썼으면 좋겠어, 저 스킨. 내가 그냥 9,000원 줄 테니까 스킨 그냥 없애면 안 되나?
<laughs>
<laughs>
왜요? 나랑 귀여운데.
그쵸. 사랑의 천사거든요.
또 스킬 이펙트가 되게 귀엽지 않아요? 하트, 하트 뿅뿅 날아다니는 거.
야, 진짜 블리자드 센스가 너무한 것 같지 않습니까? 저게 뭐야?
근데 그거 뭐지?
저게.
궁 쓰면 너무 잘 보여.
핑크 핑크 해가지고. <laughs>
<laughs>
나 뽕 받았다 하고 동네 다 자랑하고 다니는.
메인탱을 막아버리는.
트레이서 한번 보고 싶은.
좋네요. 레드팀이 밴이.
거의 뭐 디아가 메인탱 아닐까요, 지금?
아, 근데 이게 밴이 반대예요.
제가 보기에는 IM락은 정해져 있네요. 요한나를 할 것 같고, 방기사님의 픽이
소 할 것 같은데요?
초갈?
소, 소, 소.
아, 소?
그거 신밤기사인가요?
강기사님 소 자주 해요.
구밤기사인가요?
근데 소를 하면 딜이 진짜 애매해지거든요?
어우, 자가라 잘 잘라.
나지보 있잖아요.
아, 제가라.
4초 시간이면 나지보가 터트리기 충분한 것 같은데?
홀령 잘 들어가면 좋죠.
네.
크아님 어차피 홀령에 모든 걸 건 사람이라.
근데 용의 둥지는 무조건 라인 클리어가 돼야 돼요. 캐릭마다.
난 제이나를 끌고 와야겠네요.
근데
근데 그 나지보 탑에 그냥 던져놓고
리밍도 여기로 갔네.
어우, 요
줄로 양라인 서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저는 생각하기에 나지보도 같이 4일을 할 때 4쪽에 붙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돌격병을 먹을 때마다 예, 피뻥 마나뻥이
스택이 올라가죠, 이제.
아, 그러네.
되니까.
아임락이 그러면은 소냐를 해도 되잖아요.
그쵸.
아, 방기사님
그럼 방기사님이
저 생각
뚜랄도 있고
메인탱이 되는 거죠.
레오리 갈 걸 아마. <laughs> 안
레오릭 괜찮아.
아, 레오릭이 있구나.
재미 붙여가지고 레오리.
어차피 탑에 디아블로 온다 치면 레오릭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네, 그러네요.
요한나가 진짜 좋았는데
뺏겼죠? 아, 레오리.
빙그렉 나왔네.
역시 레오릭이네.
야, 레오리 원탱이네요.
<clears throat>
오, 딜한데.
한데
줄이 서브탱을 해줘야 되는데 티란데 나오면 좀 힘들 것 같은데.
부신
이거 뼈키 원탱이거든요? <laughs> 뼈키 원탱.
예.
뭐 여기선 탱이 그렇게 힘을 발휘하는 곳은 아니고 라인 클리어 좋고 뭐 레오릭 뽑은 건 좋은 것 같아요. 여튼간에 묘실이 얼마나 잘 들어가냐 그거 차이죠.
파랑팀 라인 클리어는 진짜 살벌하네요. 훅이네요, 그냥. 뭐 빨강팀도 만만치 않긴 하는데.
아, 티란데.
양쪽 다 라인 클리어는 좋아서.
<clears throat> 그렇네요.
오랜만에 디아블로와 티란데의 호흡을 볼 수 있겠네요.
어렵더라고요, 근데.
부신이, 예.
디아블로가 밀었을 때 그냥 디아 꽁무니에다 쏴야 돼요.
근데 요새 지금 지하 밀치기 거리가 갑자기 훅 늘어날 때가
부신님 티란데 잘합니다.
그쵸.
있지 않나요?
요새는 좀 그게 있어가지고 벽궁이라고 하죠. 이렇게 예 뒤에
예, 벽공을 노려야지. 근데 이게 또 디아가 벽공을 하게 되면 조금 있다가 뒤집고 싶어져서 삑살 날 수가 있어요, 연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욕심 뭐 W 쓰고 이런 욕심 내지 말고 바로 뒤집어야 돼요. 예. 디아나 할 때는 다른 거 하면 안 됩니다.
네.
바로 뒤집어야 돼요.
냅다 엎어쳐야 됩니다. 그냥.
그러니까 바로 엎어치고 싶은데 이게 벽공이 성공하면 야, 이건 내가 했다 이런 <laughs> 느낌 때문에
예, 그쵸.
평 W 한번 놓고 싶다.
그것 때문에 이제 스킬 콤보가 삑 나면서 이제 다 꼬일 수가 있어요.
아, 그냥 한 대 치고 싶어.
그게 너무 커.
전 개인적으로는 궁연계 때문에 리밍이 아니라 제이나가 나올 줄 알았는데 리밍이 나왔네요.
오, 바로.
오,
죽었다 이거.
오,
야,
오, 뭐야.
우와!
좋네요, 이게.
대박.
뭐 살아가나요, 근데?
우와, 진짜 좋았다.
못 살아, 못 살아.
근데.
저 연기 어떻게 했지?
뽀록이죠. <laughs>
그냥
아니야, 아니야. 이거 부시님이 제대로 박았거든요? 그 잘섬을?
예, 그건
그 위치에다가?
매치기 다음에 Q가 엄청 뒤로 쭉 밀려나길래 저 빗나갈 줄 알았는데.
농담이긴 한데 잘 보고 박았네요.
아는 거죠. 그 거리를 아는 거예요. 디아를 해봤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시님이 이해도가 있는 거예요. 디아에 대해서.
막.
이건 티란데를 잘하는 것도 있지만 디아에 대한, 아, 이건 까비. 잘섬이 빗나갔네요.
이거 내 말대로 가네요. 크하가.
나지보가 그래도 솔라인 쓰고 있고 얘기하신 대로 나지보 한번 몰아보자. 하지만 너무
근데 디란데가 있으니까 아예 레오릭을 솔로 세우는 게 그나마 살아갈 확률이 있는 것 같은데.
밤기사님 위험합니다. 아, 중간에 줄이 끊어주네요.
아, 이거 섬광이 조금 아쉬워요. 바로 박아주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앞으로 밀고 뒤로 넘기는 게 아닌 구도라서 좀 난이도가 있었네요. 예, 맞추기 조금 평소랑 각이 틀렸을 거야 아마. top은 화택님이 먹어줬고 봇은 블루팀이 먹는 구도. 와, 리밍 딜 아파요. 예.
<laughs> 가까이서 맞은 것 같은데 데미지가 어마하게 들어가네요.
근데 이거 블루팀 조합이 리밍을 물 게 없어요.
보조의 딜은 너프가 되지 않았거든요.
이거 RISK님 끊겨요?
와,
그러네요. 리밍 견제가 안 되네요.
예.
근데 확실히 레드팀은 초반에 이득을 보는 조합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당연해요. 경험치적인 우위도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블루팀이. 그래도
하나요?
잠깐 이거 top에
위에서 화택님 잡아내네요.
아,
타워를 아, 못한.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요새 공부하신다고 좀 안 접속하시더니 아, 확실히 구멍으로 적용이 됐네요. <laughs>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어. 히오스 공부는 안 했거든.
<laughs> 아, 향채님 대학생이신가요?
예.
파릇파릇한 대학.
예, 시험 뭐 MT 가고 막 시험 보고 막 그러더라고.
부럽다.
MT 가서 볶음밥에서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볶음밥 하지 말라 그랬는데 오뎅탕만 하고 놀으라니까.
<laughs> 예, 형님들의 조언을 무시한, 예, 처참한 최후죠.
<laughs> 경험에서 우러나온.
아, 이거 곰뚱님이 위에 밟아주고, 예, 불은 꺼지거든요.
저거를 저기다가
크하니 죽었죠? 예, 이거 100% 죽었어.
죽었네요.
예, 섬광이 맞든 안 맞든 죽은 거였어요.
곰둥이 stack 12stack. 좀 더 꾸준히 쌓아야 돼.
이거 블루팀이 아나키님 노리거든요. 예, 하지만 예, 잘 빠져나가는.
이 아나키님이 안 밟고 서 있었던 게
그쵸? 상대가 안 보였기 때문에.
레오릭이 바로 못 내려가고 라인 정리를 하는 바람에 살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거 지금
근데 딱히 이게 레드팀에 비해서 CC가 없잖아요. 그래서 막 후루룩 끊어낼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줄감옥 정도? 그거를 연계해서 잡아내는 거거든요. 나중에 한타로 터트리지 않는 이상은. 그래갖고 레드팀이 지금 보더라도 킬이 엄청 앞서고 있죠.
힐 앞서는 거에 비해서 경험치가 그렇게 막 많이 앞서진 않.
연우님 평탄대.
아우, 살아가네.
아, 예,
<laughs>
저거 욕심내서 앞으로 굴렀으면 죽었는데.
밤기사님이.
죽는 각이죠. 욕심내면 죽어요. 딸피의 유혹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쵸. 킬을 주고 또, 아, 킬을 따고 킬을 주면 의미가 없거든요. 사는 게 중요해요.
이거는 이제 화택님이 한번 죽더니 정신을 차려서 그렇게 무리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top은 평화롭습니다.
한번 대여봐야 정신 차리는 분. <laughs>
그쵸. 예.
와.
이거 가운데서 2대2 2대2인데 서로 탱커들만 신나게 때리고.
아, 메바님 참 바쁘게 잘 돌아다니시네요.
그쵸. 예, 디아블로에 대한 이해도가 확실히 있는 분이에요. 디아블로는 무조건 라인 세우면 안 됩니다.
할 일 없어요, 그냥.
저지불가 좋았어요. dark 좋았다.
<laughs>
이거 돌진에 이은 압도 콤보를 예상하면 그냥 돌진 맞자마자 바로 정화 주는 게 맞아요.
아,
예.
디아블로 상대법이에요.
리밍들 아파요.
이거 그냥 레오릭 죽으러 갔네요.
레오릭 죽은지도 몰랐습니다. 저렇게 둥둥 떠다녀서 그냥 이 스킬 쓴 줄 알았어요.
저희 밴드가 원래 정화가 되게 안 됐었거든요. 근데 요새 들어서 지원가들이 확실히 폼이 많이 올라왔어요. 지원가 하시는 분들 보면.
곰뚱대님?
오,
저는 살아서 가겠네요.
이거 아쉽죠.
우와, 아슬아슬.
예. 이거,
일이 없어서.
<laughs> 훔칫.
이거 매가 날랐는데, 근데 안 죽었을 거예요. 아마 매 데미지가 저 정도까지 270까지는 안 나올 거거든요. 예.
역시 리밍이 라인 클리어는 잘 안 되네요.
위에서 top에서는 나지보가 요한나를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고. 근데 이거, 폴스?
폴스 한번
폴스 날라.
죽었다.
예. 이거 망치 맞으면 가죠.
죽었네, 죽었어.
예.
아, 곰뚱대님 역시 이런 거 잘 보죠.
죽습니다.
못하고.
그쵸.
이분한테 폴스를 주면 안 되는데 요즘 내전을 안 하셔가지고 사람들이 폴스에 대한 경계심이 없어졌어 지금. 워낙에 허정무님이나 저 같은 트롤 폴스를 많이 봐가지고 이제 장인이 하는 걸 못 봐서 그래요 사람들이.
폴스만큼은 거의 MMR 3500? 이 정도? <laughs>
1등급 폴스, 1등급 폴스 진짜. 예전에는 곰뚱대님 깨어 있으면 폴스가 필밴이었는데.
그쵸. 예. 요새는 밴할 게 많아졌어요. 그만큼 사람들도 이렇게 캐릭을 잘 파시더라고요.
아, 슬로우 걸고 못 나가게 연계 좋네요.
이거 메바님 죽을 수 있어? 밀어내고 빠지는데.
여기서 외바라도 못
이거,
죽겠다.
죽이면 Q, Q, Q!
디아 빨대 꽂아놨어요. 디아 빨대. 아, Q.
이거 감옥이, 나지보 감옥이 좀 쿨이었나요?
3초 부활.
그 전에 좀 들어갔으면 쉽게 잡지 않았나 싶었는데.
안 쓴 거 아닐까요?
예, 저도, 썼었나요?
있긴 했는 것 같은데.
제가 쿨을 못 봐가지고. 마치보는 혼령을 찍었고요. 근데 혼령 되게 <laughs> 위험할 수 있어요. 혼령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혼련 끊을 게 또 마땅히 없어서 지금.
CC가 혼령을 끊을 게 없다고요?
아, 제가 지금 반대로 봤네요.
제 중에 칠한데 많은데, 오!
반대로 봤어요. 지금.
빠따 좋았습니다. 남락이
빠따공
화택,
빠따 좋았고
찍으셨네.
아,
찰지게 때렸거든요. 거의 홈런 한 3번 친 느낌?
하네요.
<laughs>
이거 난사로 쫓아가다 죽어요.
난사로 살았는데, 오오오!
<laughs> 난사로 이거 뭐 하는 거죠?
저거 망치 맞으면 죽어.
예, 망치 무시하면 안 되거든요.
<laughs> 곰뚱땡님 위험하네요, 오히려.
근데 이걸 또, 아, 광풍 좋았습니다.
아, 광풍.
예.
풍이 진짜 얄미워요, 근데.
그쵸. 이게 프로들 사이에서는 폴스가 제일 많이 밴된 캐릭이었는데 그 이유는 딱 하나죠. 한타 초기화예요. 모든 걸 그냥 무위로 돌리거든요.
예. 쓰는 사람 참 재밌는데, 광풍.
그쵸.
<laughs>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와, 정화.
탑에 나이스. 저,
와, dark 좋았다. 몇 번 칭찬하게 되네. 지원가 캐리가 좀 보이네요.
야, 발라. 핑크 발라.
핑크 발라.
핑크발라, 예, 하트가 터집니다. 좋아요.
<laughs>
하나요?
크아 형님 레이저 맞고
탔다.
탔다.
도망치고. 와, 그래도 크아 형님이 잘 버텼네요. 죽으면 안 돼. <laughs> 아나키님 돌격봉한테 맞아.
오호!
그렇죠. 위험하거든요.
아니, 거미가 저 인공지능이 없어서.
그쵸. 이거 밤기사님 또 엄청 똑같 맞거든요.
야, 망치 한,
즐거운 망치질에 진짜 즐겁게 맞으셨어. 난사 밀어내요.
난사 오랜만에 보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게 레드팀이 CC가 엄청 많은 조합인데 난사랑 홀령을 갔다는 것 자체가 좀, 예, 의외였어요. 좀 저는.
근데 워낙에 홀령은 뒤쪽에서 이제 쓰는 거니까 솔직히 거기까지 들어가기 좀 버겁긴 하겠죠.
그쵸. 그런 게 있고.
근데 곰뚱땡이님이라면 분명히 반대로 날아갈 거예요, 이분이라면.
근데 지금 방기사님의 움직임을 보면